자, 상대방이 미들킥을 딱 찬다고 했을 때 미들킥이 들어오면은 요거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자, 우리가 미들킥 같은 경우 캐치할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캐치를 하죠. 근데 요거는 옆으로 캐치할 때 이런 식으로 잡는 거고, 자, 상대방 클린치를 하려면은 붙어야지 잡을 수 있겠죠. 팔 길이가. 그래서 킥을 할 때 내가 이렇게 들어요. 그래서 상대방 디딤발보다 이렇게 킥, 이렇게 상대방 디딤발보다 더 깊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면서, 자, 들어가면서 가까워지니까 무릎에 걸릴 확률이 높겠죠. 그 다음에 옆구리로 걸리는 게 아니고 요 앞에 근육이 많이 없는 이쪽 갈비뼈 쪽으로 바로 데미지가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잡으려고 하다가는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바닥 부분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받아주는 그냥 미트 잡듯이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은 가깝죠. 그러면서 여기서 목을 잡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을 건데 상대방 킥 자체가 이렇게 돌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렇게 안 들어와요. 거의 옆으로 돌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자, 기본적으로 미들킥을 차고 상대방이 클린치를 한다고 하면 이렇게 하고 이 손으로 클린치 들어와요. 그러면 이 손으로 클린치 거의 안 들어와요. 이렇게 차고 이걸로 잡지 못한다는 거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지. 그래서 이 손으로 클린치 들어올 확률은 거의 없어요. 제로예요, 제로. 제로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쪽을 잡는 거예요. 내가 킥을 했는데 이렇게 잡아버리면 여기가 비니까 큰 데미지를 먹으니까 같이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클린치를 잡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너무 떨어져서 잡아버리면은 손이 이렇게 길어지죠. 그럼 얘도 무릎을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대 디딤발 쪽으로, 그러면 무릎 들어올 공간이 적죠. 그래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버틸 수 있어? 킥하고? 자, 손바닥으로 킥을 받아주시고, 디딤발이 요 상대방 축발보다 조금 더 들어가 주시고, 요걸 잡아요. 근데 이거를 잡는 게 아니고, 이렇게만 받아만 줘요. 미트 차듯이. 그 다음에 상대방 발 내려놔면은 바로 목을 잡으셔도 되는데, 팔을 잡으셔도 돼요. 아시겠죠? 팔을 잡았을 때, 무에타이 클린치에 이해도가 없는 사람은 무릎을 맞게 되면은 손을 이렇게 할 거예요.
무릎 발이 안 맞을 거예요. 그럼 무에타이에서는 엘보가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우리 클린치 배웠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잡아야 된다고 했어요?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 엘보가 또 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에타이 이해도가 있는 사람은 클린치를 내가 팔을 잡으면 이렇게 뛸 거예요. 엘보 때문에. 그러면은 빵. 아니, 살살 할 거야. 쫄지 마. 자, 다시 킥. 빵. 빵. 무릎은 가볍게 하시고, 이거를 원래는 이거를 클린치를 안 해도 킥 이렇게 넘기는 것도 있어요. 너무 내가 들어가면서 넘어 디딤발 쳐서 넘겨버릴 수 있어요. 근데 넘기면은 좋은 게 아니라 했잖아요. 넘기면 공격을 못하니까 그냥 일어나면 되니까. 넘기면 좋은 게 아니라 클린치 연결하는 거예요. 빵. 아시겠죠? 요것만 할게요. 자, 천천히. 하나. 클린치 이렇게 잡아도 되고 상대방이 가드가 좀 가드 바깥으로 잡아도 상관없어요. 잡고서 팔을 잡아도 되고 목을 잡아도 돼요. 상관없어요. 내가 목을 잡기 불편하다, 상대방 뭐 팔 가드 때문에 목 잡기 불편하다 하면 팔을 잡으시고, 상대방 킥이 뭐 이렇게 킥을 하는데 손을 너무 뒤로 빼가지고 목 잡기가 좋다 하면 목 잡으셔도 돼요. 잡으신 상태에서 무릎 치지 말고 그냥 모션까지. 다시 하나, 둘. 천천히 킥, 하나, 둘. 바로 목을 잡을 때. 자, 팔 잡을 때는, 자, 지금은 상대방 보통 킥을 하면 상대방 팔을 뻗잖아요. 이걸 뻗잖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뒤로 빼서 킥을 할 때 손이 이렇게 뒤로 나가는 애들 그냥 목 잡으면 돼요. 근데 좀 경험이 있는 애들은 손을 앞으로 뺀단 말이에요. 거리 맞추려고. 그럼 이런 애들한테는 이렇게 잡으면 돼요. 그럼 얘 걸겠죠. 이거 안 걸면 엘보 치는 거예요. 다시 하나, 둘. 아시겠죠? 요거 둘씩 연습해 보시면 돼요.